안녕하세요. 공도 한국어TV KIIP 중급2 익힘책 15과 법과 질서 쓰기입니다. 1번 다음은 법과 질서의 필요성에 대한 글입니다. 메모를 참고하여 글을 완성하세요. 법과 질서의 필요성. 여기 메모를 했네요. 여러분 글 쓰기 전에 메모를 해두고 글을 쓰면 훨씬 쉽게 글을 전개해 나갈 수 있습니다. 법과 질서의 필요성은 사람들이 사회에 모여 살다 보면 크고 작은 문제가 생김. 문제들을 해결하고 서로 잘 어울려 살아가기 위해서 법과 질서가 필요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 법과 질서를 지키지 않으면 생기는 문제점은 무엇인가? 다른 사람에게 피해나 불편을 줄 수 있다. 이거죠. 예를 들면 금연 장소에서 담배를 피우면 담배 연기와 냄새로 인해 다른 사람들의 건강도 해칠 수 있다. 그리고 아무데나 쓰레기를 버리면 주변 환경이 더러워진다. 이것은 경범죄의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라고 하면 이 예를 사용하면 좋겠죠. 법과 질서를 지켜야 하는 이유는 모든 사람들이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사회를 만들기 위함이다. 모든 사람들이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법과 질서를 지켜야 한다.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간단한 메모를 한번 글을 완성해 볼까요? 여러 사람들이 사회에 함께 모여 함께 살다 보면 크고 작은 문제가 생긴다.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고 서로 잘 어울려 살아가기 위해 법과 질서가 필요하다. 그래서 법과 질서의 필요성은 이제 나왔죠. 그래서 사람들이 법과 질서를 지키지 않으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다. 가장 큰 문제는 다른 사람에게 피해나 불편을 준다는 점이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금연 장소에서 예를 들어서 요즘은 이제 알다시피 공공장소 대부분이 금연구역인데 이곳에서 담배를 피우면 담배 연기와 냄새로 인해 다른 사람의 건강을 해칠 수 있다. 그리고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면 주변 환경이 더러워질 뿐만 아니라 벌금도 내야 한다. 이렇게 이런 예를 두 가지를 메모를 했죠. 그래서 금연 장소에서 흡연하는 거, 그리고 아무데나 쓰레기 버리는 거, 이걸 이런 법과 질서에 우리가 말하는 경범죄에 들어가는 것을 예를 들어서 썼네요. 그러므로 우리는 자, 법과 질서를 지켜야 하는 이유, 모든 사람들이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법과 질서를 지켜야 한다. 이렇게 법과 질서를 지켜야 하는 이유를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메모를 하고 글을 쓰면은 좋은데, 이제 여러분 여기에 5단계 정도에서 이제 쓸 수 있는 부분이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줄이니까 한 우리 4단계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줄 정도 사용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걸 좀 줄여서 사용해야 돼요. 그래서 문제도. 그래서 한번 보면은, 그렇다면은 교과서의 지문이 굉장히 길어서 이 4단계의 그 중간평가 100자에 맞추어서 제가 한번 간단하게 해보았습니다. 법과 질서를 지키지 않으면 생기는 문제점과 지켜야 하는 이유를 쓰시오 했네요. 그러면 문제점이 일단 뭐예요? 법과 질서를 지키지 않으면 타인에게, 다른 사람에게 피해나 불편을 준다. 이게 지키지 않으면 생기는 문제점이에요. 그래서 문제점에 대한 예를 금연구역에서 흡연을 하면 담배 연기로 인해 다른 사람의 건강을 해칠 수 있다. 이렇게 하고, 그리고 지켜야 하는 이유는 이렇게 편안한 사회를 위해서 법과 질서를 지켜야 한다. 이렇게. 정말 그 정해진 그 숫자를 맞추기 위해서 문제는 굉장히 많이 써야 되는 그런 주제인데, 이렇게 백자를 간단하게 이렇게 연습을 해보았습니다.